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통에 대한 다윗의 지혜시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영원의 복을 사모하는 자임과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도를 지켜야 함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영혼의 복을 사모하는 자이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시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악에서 떠나고 선을 행하라 하십니다. 악에서 떠나고 선을 행하라. 이 가르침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 나와보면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악을 행하라고, 그리고 타협하라고, 그래야 지혜롭게 살 수 있다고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선을 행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그럴지라도 성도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야 한다 라고 교훈합니다. 그러면 영원히 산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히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악을 행하는 자가 형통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어리석어 보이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무엇이 영원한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도 보시면 악인들의 자손은 끊어진다 했습니다. 악을 행해서라도 이 땅에서 번성해서 자자손손 좋은 것을 남겨주려 하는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통치하시며 각 사람으로 생명을 누리게 하시고 번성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영원히 산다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복을 의미합니다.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의인의 입은 왜 지혜롭고 어떻게 정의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눈앞에 불의한 이득보다 영원한 복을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복을 사모하는 자의 입은 지혜롭고 정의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실족함이 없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 삼십삼 절에 보시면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의로운 아벨을 죽이는 그런 일들이 역사 이래로 늘 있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육신은 해칠 수 있을지 모르나 그들의 영혼은 결코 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공의로 심판하실 때 성도들은 결코 정죄를 당치 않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복을 사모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영혼을 사모하는 힘으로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통을 능히 이겨나갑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을 바라고 그 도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통받는 현실에서 다윗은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또 의인이 고통받는 것, 그것도 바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선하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공의로 갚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로 속상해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의 도를 지키려고 힘쓰라는 겁니다. 나만 바보 된 것 같다고 해서 함께 불의를 도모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주위에서 악을 행할 때라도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일 절에서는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않습니다. 이것이 악인이 행하는 모습입니다. 악인은 돈 빌리고 갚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배를 불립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속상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럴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런 일로 인해서 선을 행하려는 내 마음의 문이 닫혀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친절을 베풀었다가 그 친절이 악으로 돌아올 때 우리는 앞으로는 친절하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성경은 뭐라고 하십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보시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선을 행하다 보면 낙심할 일이 꼭 있다는 말입니다. 선이 악으로 돌아올 때 낙심하여서 마음의 문 닫아버리고 다시는 친절 베풀지 않을 거야, 은혜를 베풀지 않을 거야 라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한 것에 대해 때가 이르매 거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예수님도 내 형제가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를 구한다면 그렇게 용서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은혜를 베풀고 용서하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하나님 자녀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성도다움입니다. 성도는 성도다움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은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 하는 각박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살다 보면 거기에 함께 마음이 완고해져서 각박한 자 되기 쉽습니다.
그럴 때 성도는 하나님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복주시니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가르침을 지키며 은혜를 베풀고 용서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오, 삼십육 절에 보시면 악인은 무성한 나무 같지만 다음에 와보니 없어져서 발견하지 못하게 될 거라 하였습니다. 악을 행하며 형통한 자들은 이 땅에서 그들의 뜻대로 무성한 나무같이 번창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땅은 악인들의 장꾀대로 되는 곳이 아닙니다. 이 땅은 공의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땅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곧 없어지는 풀과 같고 금세 시드는 채소와 같습니다. 본문 사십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반석이요 구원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잘 기다리시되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은혜를 베풀고 용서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악인이 형통하며 의인이 고통받는 곳에서도 영혼의 복을 사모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도를 지키는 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자들이 득세하는 곳에서도 저희 모두 영원의 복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갚아주심을 믿고 사랑하며 은혜를 베푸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